안녕하세요. 이번엔 제 외할머니의 레시피를 참고해서 닭똥집 조림을 만들어 볼게요. 쫄깃쫄깃한 식감에 잡내를 없애고 달고 짭조름한 간장 맛으로 밥 반찬으로도 안주로도 최고예요. 그럼 만들어 볼게요. 닭근위를 한번 물에 씻어요. 끓는 물을 1리터에 소금 큰 수저 하나 넣어요. 파의 파란 부분을 찢어서 넣어요. 닭근위를 넣고 물이 다시 끓을 때까지 살짝 끓여요. 흐르는 물로 깨끗이 씻어내요. 키친타올로 물기를 닦아주세요. 반으로 자른 후 90도 회전시켜 칼집을 3, 4곳에 내요. 먹을 때 질긴 식감이 신경 쓰인다면 힘줄 부분을 잘라내요. 생강과 마늘을 얇게 썰어요. 냄비에 물을 100ml, 간장 큰 수저 4개, 설탕 큰 수저 2개, 청주 큰 수저 2개, 생강과 마늘을 넣고 한번 끓여요. 끓어오르면 닭근위를 넣고 약한 불로 천천히 끓여줘요. 가끔씩 저어가며 끓여요. 국물이 줄으면 간을 보고 간장을 추가해요. 불 큰 수저 하나를 넣고 중불로 1, 2분 정도 또 끓여요. 맛있게 윤이 나면 완성이에요. 그릇에 담은 후 기호에 따라 고춧가루를 뿌려 드시면 또 맛있어요.